아 근데 이, 이 세팅하면은 스텔스는 안 되는데 일단 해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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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상대방이 킬러들이 반응이 궁금하다. 이렇게 대머리에다가 티티티 멋을 때 어떤 살인마로 대응을 할지, 그냥 하던 거 할지 아니면은 <laughs> 직처를 들지 이런 거. 빅맥님 살아살아. 맵만 잘 나오기. 맵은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살인, 생존자가 불리한 맵은 없기 때문에 거의, 거의 없잖아. 그러니까 진짜 지뢰 밟은 거 아니면 없으니까 그거 말고는 이제 살인마가 뭐 나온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. 팀원이 잘하는지랑. 자, 시작할게요. 고통의 계곡. 계곡. 일단 발전기부터 돌려줄게요. 여기서 오면은, 여기서 막 런고 같은 거 오면은 좀 짜증나긴 하는데 그거 말고는 괜찮아. 어, 일단은 고요합니다. 식구, 토, 토구, 덧구. 어, 깜짝이야. 암살 스피릿이네. Iron Will 썼거든요. 자, 완전히 헛다리 짚었어요, 킬러가. 또 헛다리 짚었죠. 쩔로 간, 갔을 줄 알았나봐. 자, 이 사이에 치료까지 해버리고 능력 쓰고 간다. 야, 씨. 아우.
삼픽이 맞았어요. 이거 뭐야? 불, 무슨 어, 타는 소리 났어. 오케이, 이것도 잘 잡았고. 아, 됐다. 힘들었다, 힘들었다. 염주 스피릿이 좀 빡세긴 해요. 아예 짭투도 상관없어요. 삼픽이 어차피 부상당했기 때문에. 가자, 가자. 루인 맞죠? 이제 여기서 돌리자. 이거 뒷목 잡힐 확률을 좀, 조금, 조금이라도 낮추자. 기다려봐. 이거 한 명 뒤, 뒤잡혀 나간다? 뒷목 잡힌다 이거. 잘 보세요. 자, 스피릿님 나와주세요. 오케이, 스피릿님이 나와주셨습니다. 나는 이미 알고 있었어. 하지만 유튜브 각을 보고 싶었다. 아, 애들이 어떻게 잘 피하네요. <laughs> 자, 누웠어요 삼픽은. 근데 칼찌르기 있죠? 됐어. 아, 칼찌르기 들었다 놨다 하는데 그냥 냅두자. 이미 늦었어. 어, 칼찌 썼어요. 오케이, 알아 알아. 나도 알아. 나도 눈치 빨라. 오케이, 좋아요. 갔습니다 완전히. 안 갔네? 온다. 오케이, 이거 완전히 이겼죠? 압도적으로 이겼는데? 또, 또 혼자 헛다리 잡는다. 헛다리. <laughs> 글로, 글로 내가 왜 가냐 글로. 그거 차라리 오른쪽 판자로 갔겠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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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친구 저거 저거 저 친구 점쟁이는 절대 하면 안 된다. 큰일 난다 저 친구. 돌팔이라고 욕먹기 딱 좋다 저거. 자, 이거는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니까 아 그냥 그냥 돌려. 이거 뗐다가 이렇게 하자. 올 수도 있거든요.
내가 뭐라 그랬어? 올 수도 있다 그랬지. 치자 치자. <laughs> 아니, 치료를 다 해가지고. 이 친구 그것도 쓰나? 너스콜링도 쓰나? 일단 모니터는 안 쓰던데. 이거는 어, 딴 데 켜고, 아, 맞는 순간에 한 방에 켜져가지고 일단은 어, 되게 힘들어졌는데요. 이거 사람부터 살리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러면 치료 다 안 했어야 되는데. 토템 아니고. 잠식은 두 개 하고요. 일단 사람, 그 누워있는 사람부터 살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보인 것 같아요. 그쵸? 살리러 가자. 한 방 맞고 주, 누구, 누구네부터 살리러 가고. 아, 이거 저쪽으로 가 있냐? 되게 살리는 게 엄청 애매한 위치에 있네. 바로 살리러 가. 이제 한 방 어딨어? 한 방, 한 방. 한 방님. 이거 문 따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니야. 특히 여기는. 자, 저쪽 누웠어요. 그럼 이쪽 문 따고요. 그리고 한 방은 저 끝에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연기를 좀 해야 되는데 문을 따는 척 연기를 해요. 그러면 얘가 저기서 여기까지 올 거예요. 이, 아, 누웠네. 삼, 사, 칠, 칠. 아니야, 아니야! 여기, 여기 한 방, 한 방. 자, 한방님 여기서 오셔야 합니다. 여기서 아이씨.
머풍이라 그런지 거의 궁예 관심법도 쓰시네요.
아, 난 심리전에 데바데 심리학과 출신이라서 예, 약간 심리전 하는 거는 제가 도가, 도가 텄어요. 없네. 안 보인다. 가자 그럼 그냥. 그지? 이게 심리전에 그런 것도 있지만 이제 내가 염주 스피릿을 해봤기 때문에 직접 하기 때문에 그 심리를 잘 파악하고 있는 거야. 이거는 이제 쫓는 척 하면서 뒷목 잡으러 오겠구나 막 이런, 이런 느낌으로 다 아는 거예요. 좋아요.